하지 말래.
아니, 손 하고 줘야지. 그래. 손.
아니.
어. 옳지, 옳지.
하이파이.
오, <laughs> 빨리 달래.
비슷한데?
기분 너무 좋아.
너무 맛있는 거다. 저거 뭔데?
저거 닭, 오리고기. 오리.
오리?
오리 가슴살.
오리 가슴살?
말린 거야.
알았어.
근데 거기가 유난히 비싸긴 해.
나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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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봐, 나봐. 가져와.
어디가? 어디가? 아, 저걸 가지고.
네 거야, 네 거야.
그거 가지고 놀 거야. 뭔 소리야?
여우, 여우 일로 와.
여우 아니, 여우
생각이 없다 지금. 혼날까봐 저기 입고.
뭔 소리야?
그래 하지도 못하는데 그냥.
오! 오, 이상한 삼촌이야. <laughs> 삼촌 오랜만에 봤다, 그치?
하지 말래.
소중한 보드야.
어제 어떻게 된 거야?
개껌이야 이게?
그렇게까지 해야 되는 거야? 그거 뭐 개껌 아닌데. 모르겠어. 이거 이러는 거 처음인데. 갑자기 그러는데.
이거 오랜만에 꺼낸 거라. 내 거다. 내 거다. 내 거다.
탱이가 좀 말려봐봐. 탱이 관심 없어. 오, 탱이, 탱이.
여우 목소리는 저런 목소리구나. 이런 거 아니네.
하지 말래. <laughs> 탱이 뻘쭘. <laughs> 탱이 뻘쭘했어.
여우.
미안해.
이제 찍혔다 이제.
너무 귀엽다.
김치까지.
와. 아, 너무 맛있다.
하지마, 먹티.
너무 맛있는데.
아, 진짜?
어. 배고파서 그런 거.
아니,
야, 너무
되게 원래
이거
도전.
이거? 이거?
근데 안 듣는다. 막 이렇게 안 하고.
혹시 강아지용 라면 같은 것도 있어? 그런 거 없지?
없는데.
일본에 있나? 많이 안 먹고.
고기는 주나?
아니, 웬만하면 안 줘.
기름기가 많아.
탱이는 바닥에서 있어요. 탱이도 먹고 싶어요.
진짜 팬들 이렇게 초대해갖고 감당이 안 되네.
새침대기 댕청댕청 시바견 곰이탱이 여우.
시바견 곰이탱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바.